경기 불황에 따라 소비심리가 얼어붙으며 유통업계 전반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다수의 기업이 희망퇴직을 실시하며 인력 감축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물가, 고금리가 이어지면서 당분간 이 같은 흐름이 지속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십일 번가는 오는 십이월 팔일까지 만 삼십오 세 이상 직원 중 근속연수 오 년 이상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확정자는 사 개월분의 급여를 받고 다음 달 말 퇴직해야 하는데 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창립 이래 처음으로 실시되는 희망퇴직입니다. 십일 번가는 올해 삼 분기까지 매출은 지난해 대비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영업손실은 구백십억 원으로 십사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만 시장 침체에 따라 아이피오가 무산되고 최근에는 큐텐과 지분 투자 협상 결렬로 인해 매각설이 나오는 등 부담이 가중되어 희망퇴직을 단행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십일 번가 관계자는 이번 희망퇴직은 한시적 프로그램으로 넥스트 커리어를 준비하는 구성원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오로지 구성원의 자발적인 신청을 기반으로 운영된다고 말했습니다. 지에스리테일도 최근 장기 근속자에 대한 희망퇴직을 공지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이상이 대상이며 십팔 개월치 급여를 지급하고 학자금 지원 등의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인력 효율화를 추진해온 지에스리테일의 지난 삼 분기 기준 직원 수는 칠천사백구십오 명으로 지난해 말보다 삼백 명 이상 줄었습니다. 롯데홈쇼핑 역시 지난 구월 창사 이래 최초로 희망퇴직을 단행했습니다. 홈쇼핑 업계의 업황 부진이 계속되면서 희망퇴직을 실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롯데홈쇼핑은 만 사십오 세 이상 직원 중 근속 연수가 오 년 이상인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진행했습니다. 이커머스 기업 위메프는 지난 오월 퇴사 시 특별 보상금을 주는 이직 지원 제도를 전 직원 대상으로 운영했습니다. 큐텐에 인수된 후 몸집이 커지자 인력 효율화 조치 차원에서라는 분석입니다. 식품업계에서도 희망퇴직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에스피씨 파리크라상은 파리바게트, 라그릴리아, 쉐이크쉑, 파스쿠찌 등을 포함한 열네 개 브랜드의 십오 년차 이상 직원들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앞서 매일유업도 만 오십 세 이상 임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 최근 방뇨 맥주 논란이 일었던 칭따오 맥주의 수입사 비어케이도 이달부터 희망퇴직을 받고 있습니다. 논란 이후 급감한 칭따오 판매량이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는 현재의 인력 감축 기조가 이어져 내년 채용폭도 함께 감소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농심 메가마트는 하반기 공채를 진행하다가 최종 면접만 남겨두고 취소한 바 있습니다. 유통업계 관계자는 유통환경의 변화에 따라 업계 전반이 조직을 슬림화하고 효율화에 집중하면서 비용 절감에 들어간 모습이라며 경기 침체 장기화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이 같은 흐름이 한동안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김소라 기자입니다.